생선의 왕 옥돔, 제주 명물 은갈치. 귀한 옥돔과 제주 명물 은갈치를 동시에. 잘자란 새끼 옥돔 아닙니다. 원물 기준 20cm 내외, 성인 남성 팔뚝만큼 크고 중량 130g 이상, 속살이 꽉 찬 실한 옥돔. 따로 손질할 필요 없습니다. 제주 용암 해수로 깨끗이 씻어 미네랄이 듬뿍. 제주 어부가 직접 비늘과 내장을 제거하고 제주 어부만의 기술로 해풍에 반건조, 한 마리 한 마리 개별 포장한 제주 해풍에 말린 옥돔. 생선의 왕 옥돔. 옥돔 팬구이, 기름을 발라 석쇠에서 노릇노릇 옥돔 숯불구이. 사라진 입맛도 되돌아오게 만드는 옥돔 조림. 부모님 건강식으로, 귀한 손님 접대용으로 좋은 옥돔찜. 아침 해장용이나 건강식으로 그만 옥돔지리. 냉동실에 넣었다가 입맛 없을 때 바로바로 보관도 편하고 조리하기도 편리한 개별 포장. 비싼 돈 주고 먹었던 귀한 옥돔을 훨씬 싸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기회. 제주 어부가 직접 잡아 제주 해풍에 말린 옥돔 중에서 큼지막한 사이즈만 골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무려 7마리가 한 달 29,933원에 드실 기회. 끝이 아닙니다. 옥돔과 은갈치를 동시에. 옥돔이 무려 5마리, 제주산 은갈치 15토막까지 몽땅 한 달 29,933원에 귀한 제주 옥돔과 은갈치를 함께 드실 수 있는 기회. 조기 소진될 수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